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들을 공부하면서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많이 하는 경우를 봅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성경의 육십육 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육십육 권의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되신 것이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육십육 권의 말씀 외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주고 싶으신 모든 말씀이 이 말씀 가운데 다 들어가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공부하고 지식을 가지고 또 말씀을 암송하고 여러 가지 챕터에 대해서 깊이 배경 공부를 하고 다 좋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공부하는 건 좋지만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적용하고 기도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한 훈련이 상당히 필요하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영감을 주실 때가 있는 것을 봅니다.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막힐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기도를 할 때 순간 그 순간에 말씀이 딱 떠오르게 하세요. 예를 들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를 기뻐할 때 네 소원을 다 이루어 주시리라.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시리라. 그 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말씀이었는데 갑자기 기도 가운데 말씀 구절들이 떠오르거나 아니면 말씀의 인물들이 떠오르거나 아니면 말씀의 내용들이 떠오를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럼 무슨 말일까요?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지금 영감을 주고 계시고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그런 시간을 하고 계시고 그 말씀이 바로 약속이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분은 그렇습니다. 저는 성경을 암송하는 것이 몇 구절이 되지 않는데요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훈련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시간이 되시고 가능하시다 그러면, 그런데 시간과 그 가능의 여부보다도 사모함이 먼저겠죠. 말씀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내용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 순간에 한 챕터에 한두 단어씩 마음에 깊이 와닿는 단어들이 있어요. 참 신기하죠? 돌이키라. 그리고 그 다음에 갔더니 돌이키라. 그리고 회복하리라, 회복하리라. 계속 성령께서 어느 순간 똑같은 단어를 주실 때가 있어요. 무시하지 마십시오. 바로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내 말을 주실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단어를 주실 때 성경에서 챕터 하나하나에서 주님 주시는 단어가 있는데 그 말씀이 레마가 돼서 제 삶에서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움직여질 때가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먼저 어렵지 않게 우리 말씀 속에 있는 단어를 붙잡고 기도할까요? 어느 날 구원이라는 말씀이 터치가 되시던가요? 어느 날 부흥이란 말이, 어느 날 열어주신다는 말씀들이 터치가 되시던가요? 그러면 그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말씀 가운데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분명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구원, 계속적으로 구원이라는 말씀이 단어 가운데 주세요. 그런데 세상적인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데 맞아요. 지옥 갈 우리 운명이 예수 이름으로 천국 가는 그런 자격을 얻게 되는 구원을 얻게 됐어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만나는 구원을 얻게 됐었어요. 또한 여러 가지 위기의 상황에서 막다른 길에서 또 구원을 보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건지시는 손길들을 분명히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그 구원이라는 단어를 갖고 기도를 하는데 곳곳에서 하나님 보여주시는 너무나 놀라운 은혜들이 함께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고 기도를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어떤 유익성이 있느냐? 영감이 더 깊이 개발되게 될 거예요. 말씀을 보는데 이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는 것을 보게 되실 거예요. 아, 이 말씀이 내 삶에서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말씀을 통해서 컨펌을 받았던 그 단어와 구절들이 기도, 기도 가운데에서 주님이 이렇게 부르짖게 하셨는데 삶 속에서 그 말씀들이 나타나는 걸 보면서 참 신기하다. 주님의 말씀이 이렇게 살아서 역사하는구나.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에서 힘있고 운동력 있는 것을 보는 인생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오늘 성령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뭐라고 하시던가요?
우리는 그렇습니다. 큐티를 하거나 그러면 옆에 있는 주석과 주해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쉽게 시작을 할까요? 그 말씀의 본문 내용 중에서 감동 주시는 단어를 붙잡고 그 말씀을 한번 붙잡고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께서 주시는 음성이더라는 것입니다. 불안하십니까? 근데 평안이라는 말씀을 계속 주신다고요? 샬롬이라는 은혜를 주고 계신다고요? 그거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평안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두려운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형통케 하는 은혜를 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계속 주신다고요. 그 말씀이 바로 약속의 말씀이더라는 것입니다. 답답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열어주신다는 말씀을 계속 주신다고요. 그러면 눈으로 보게 하실 것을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약속하고 계세요. 그 말씀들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